안녕하세요. BYD 공식 딜러 신창하 팀장입니다. 드디어 팔월 셋째 주부터 BYD 씰 AWD 차량이 출고가 시작이 되었죠. 항간에 또 출고가 지연된다느니 뭐 이러면서 악의적인 기사를 쏟아내면서 비판을 하시던 분들도 되게 많았는데, 이렇게 씰 차량이 어엿하게 출고가 되는 모습을 보시면 뭐라고 하실지 궁금하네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씰 차량들 중에서도 가장 계약이 많은 오로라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차량이고요. 우리 고객님께서는 개인적으로 저에게는 두 번째 중국 국적자 고객님이시고요. 저희 전시장에 방문해 주셔서 전시차를 먼저 살펴보시고 약 한 달 정도의 기다림 끝에 차량을 이렇게 인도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 나이대가 조금 있으신 편이세요. 육십 년대생 고객님이신데 업무용으로 사용하실 차량으로 저희 BYD 씰 차량을 구매해 주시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도 이렇게 중국인 고객님들을 몇 번 이렇게 상담해 드리면서 알게 된 내용인데, 막상 중국 국적을 가지고 계시고 국내에 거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동포분들이라고 해야 되나? 실제로 BYD 차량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아시지 않으세요. 저는 좀 그래도 고국의 차량이라고 해서 더 자연스럽게 비와이디를 받아들이고 더 좋아해 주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한국에 거주하시는 우리 중국 국적자분들도 대부분 현대기아 차를 더 많이 타고 계시고 국산차가 또 좋다는 거를 기존에 많이 습득해서 이미 알고 계신 상황이다 보니까 오히려 그런 중국 동포분들이 전시장에 오셔서 차량을 살펴보실 때 더 꼼꼼하게 살펴보고 질문도 많이 하시고 그러십니다. 어쨌든 우리 고객님께서는 거의 혼자서 이용하실 차량으로 출퇴근 및 업무 용도로 사용하실 차량으로 BYD 씰을 선택을 해주셨고, 내일 오후에 출고를 진행해드릴 예정인데, 제가 이렇게 출고 준비를 모두 마무리를 하고 이렇게 이쪽에 보시면 충전도 백 퍼센트 완충 상태로 드리려고 이렇게 충전 케이블도 연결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우리 차량 한 바퀴 둘러보면서 예비 구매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그런 요소들에 대해서 씰의 셀링 포인트들 몇 가지에 대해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실까요? 아토쓰리는 용의 얼굴을 형상화한 dragon face를 가지고 있다고 저희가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렇다면 우리 BYD 씰 같은 경우는 어떤 동물의 얼굴을 닮았을까요? 씰이라는 이름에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듯이 바다 표범을 베이스로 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치 포르쉐를 연상시킨 듯한 이런 엘이디 헤드램프 하단에는 파도의 물결 모양을 형상화한 이런 주간주행등 디자인이 조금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답게 중앙부에는 공기 흡입구가 따로 없고, 실제로 공기가 흡입되는 에어 인테이크는 번호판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매우 날렵하면서도 세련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솔직히 이 씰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만 놓고 보면 모델 쓰리나 아이오닉 이런 차들보다 솔직히 훨씬 낫죠. 이거는 누구한테 물어봐도 대부분 디자인 면에서는 씰이 괜찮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아토 쓰리 같은 경우에는 용의 얼굴을 형상화했다라고 해서 dragon face라고 부르는데, 우리 씰 차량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바다의 미학에서 영감을 얻었고 그런 의미에서 Ocean X Face라고 명칭을 붙였습니다. 가끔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요 BYD 로고 이거 뗄 수 있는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거 그냥 범퍼에 통짜로 붙어 있는 거라서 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BYD 구매하시려고 고민하시는데 이런 거 로고 뗄 생각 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거 로고 떼도 사실 자동차 조금만 잘 아시는 분들은 누가 봐도 BYD 씰이라는 거 알 수가 있는데, 오히려 우리 구매하시는 분들께서 자랑스럽게 타고 다니시면서 BYD 차량에 대해서 지인분들에게 동승해 주시고 태워주시면서 차가 좋다는 거를 널리 알려주셔야죠. 테슬라도 처음에 이천십칠 년에 런칭했을 때는 조립 품질부터 시작해가지고 에이에스까지 정말 이미지가 진짜 지금 여러분들이 비와이디를 막 욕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이상으로 테슬라를 왜 그 돈 주고 사냐 뭐 이런 그 돈씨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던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지금 테슬라 이미지 어떻죠? 굉장히 좋잖아요. 마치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프리미엄 브랜드처럼 인식이 되는 그런 네임밸류까지 올라오게 되었는데, 결국에는 이 BYD 브랜드도 타고 다니시는 오너분들의 어떤 이런 입소문에 따라서 브랜드에 대한 value가 이 년 뒤, 삼 년 뒤에 굉장히 많이 달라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각설하고 이렇게 side view 쪽으로 넘어왔는데, 이 비와이디에서는 double waist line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캐릭터 라인이 위쪽에 하나, 밑에 하나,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가고 있죠. 캐릭터 라인은 이렇게 선명하게 되면은 위아래 음영의 효과를 주면서 차량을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이게 해주는데 그런 효과가 있고요. 굉장히 스포티한 디자인의 십구 인치 휠, 바람개비 모양의 휠이 투톤 스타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토 쓰리랑 다르게 씰 같은 경우에는 팝업식 도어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도어 핸들에는 이렇게 자랑스럽게 BYD 로고까지 엠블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손잡이가 이렇게 전자식으로 들어왔다 나왔다 하기는 하지만 내부에서까지 전자식 버튼으로 작용하는 테슬라랑은 다르게 BYD 씰 같은 경우에는 기계식으로 어, 수동으로 작용하는 실내 손잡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위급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손잡이를, 문이 잠겨 있더라도요, 손잡이를 두 번만 당기면 바로 문을 열고 탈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기존에 제가 근무했던 독일차 브랜드 차량들과 백 퍼센트 같은 방식인데요. 아무래도 이 씰 차량을 기본적으로 설계한 사람이 벤츠에서 이십 년 동안 차량을 개발했던 엔지니어분들께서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히 한국 사양과 동일하게 개조돼서 들어온 디씨 콤보 타입의 충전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은 완속 충전 중입니다. 완속 충전으로는 완충하는데 대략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되고, 요금은 대략 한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정도가 나올 것 같은데, 이 정도 요금을 쓰고 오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할 수 있다. 굉장히 효율성이 뛰어나죠. 굉장히 스포티하고 날렵한 프론트 디자인과는 다르게 약간은 좀 귀여운 형상의 후면부 디자인입니다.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아토쓰리와 마찬가지로 좌우가 일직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미래지향적인 테일 램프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고, 어, 특히 테일 램프 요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가로로 긴 크롬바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조금이라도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 주려고 여러 곳에 이런 디테일적인 요소들을 신경을 쓴 모습들이 눈에 띄고 있어요. 와일드한 디자인의 리어 범퍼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 정말 마치 저희가 비엠더블유 엠쓰리나 에이엠지 모델에서 볼 수 있었을 법한 그런 과격한 디자인의 디퓨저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덕분에 누가 봐도 이 차량이 보통 차량은 아니구나라는 인상을 이 후면부의 디퓨저 디자인에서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배기량으로 오해하는 이 삼 점 팔 에스 레터링, 제로백이 삼 점 팔 초다. 사실 요거는 조금 유치한 면도 없지 않아 있는데, 뭐 그래도 비와이디라는 회사에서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이런 빠르기, 속도 이런 것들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조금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옵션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백 리터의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트렁크의 입구가 조금 작은 것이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일 수 있는데, 트렁크 공간의 깊이는 굉장히 긴 편이고요. 트렁크 하단에 추가 수납 공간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도 육 대 사 방식으로 폴딩이 가능하시고요. 이 씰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실내 공간을 저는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아토 쓰리랑은 급이 다르다는 거를 실내를 보게 되면 느낄 수 있어요. 거의 도어 트림 같은 경우도 모든 부분이 가죽 마감 처리가 그냥 다 되어 있고, 이렇게 고급스러운 알칸타라 재질까지 사용을 하면서 이런 스포티한 느낌까지 더 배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열 실내 공간이 진짜 넓습니다. 이거를 영상으로 다 표현하기가 어, 좀 어려운데, 이 무릎 legroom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이 비닐이 지금 앞쪽으로 삐져나와 있는데도 굉장히 여유가 있고, 시트가 이렇게 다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사천만 원대 가격에서 국산차 중에 나파 가죽 사용한 차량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시트의 착좌감 일 열하고 이 열 전부 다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편안하고요. 특히 글라스 루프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실내에 탑승했을 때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글라스 루프는 기본적으로 은도금 처리가 되어 있어서 열 투과율이 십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요. 그래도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썬팅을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 서비스 센터에서 공식 액세서리로 판매하는 sunshade kit를 장착하면 햇빛 걱정 없이 탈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운전석에 탑승해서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우니까 에어컨 틀어주고,
이카와 함께 안전운전하세요.
네, 지금 완속으로 육 킬로와트 속도로 충전을 하고 있고요. 고래의 이런 꼬리 모양을 형상화한 이런 쓰리 스포크 타입의 스티어링 휠 디자인. 뭐 사실 요 중앙에 요 로고 부분이 디자인이 조금 아쉽기는 한데, 뭐 그래도 스티어링 휠 자체는 그립감도 좋고 직경이 아주 크지 않아서 여성 오너분들도 운전하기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토 쓰리에서 좀 아쉬웠던 부분, 또 엘시디 액정 계기반이 이 씰 같은 경우에는 십 점 이오 인치의 full 엘시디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십이 인치의 센터 디스플레이가 아토쓰리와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디스플레이 rotating이 가능하고요. Around view 기본 옵션으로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 세로 모드가 왜 필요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저는 저희 차량을 많이 운행을 해봤잖아요. 근데 순정 내비가 저희가 티맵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핸드폰 내비 차량에 거치해서 쓰실 때 핸드폰 가로로 놓고 내비게이션 보시나요? 거의 대부분 고객님들이 세로로 놓고 핸드폰 내비를 사용을 하실 겁니다. 세로 모드로 썼을 때 가시성이 훨씬 더 좋고 멀리까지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순정 티맵을 작동을 했을 때 굉장히 멀리까지 편하게 내비게이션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 그 부분이 조금 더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뭐 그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필요 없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가로 모드로 사용하면 되죠. 공조기 컨트롤러는 이렇게 버튼식으로 하부 메뉴에 들어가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특히 이렇게 공조기 바람 나오는 송풍구 컨트롤하는 부분이 디스플레이에서 컨트롤 하거든요. 그런데 자유 모드로 놓으면 바람 나오는 방향을 이렇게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네 군데 모두 이렇게. 근데 저희 실내 에어컨 작동할 때 이렇게 위아래 좌우 자동으로 움직이게 하는 스윙 모드 있죠. 이렇게 스윙 모드로 바꿔놓으면 마치 실내에서 사용하는 에어컨 마냥 이렇게 바람이 좌우 상하 왔다 갔다 하면서 골고루 에어컨을 시원하게 쏴주는 이런 그 편안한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는데 일 열에만 들어가서 조금 아쉽다고 볼 수 있고, 공기청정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 대기가 별로 좋지 않다 보니까 이런 공기 질에 대해서 좀 많이 더 신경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부수적으로 이 터치의 감도가 진짜 빠르고 부드러워요. 이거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와서 만져보시면 아, 디스플레이 감도가 왜 이렇게 좋아? 라고 이제 깜짝 놀라실 정도로 이 디스플레이만큼은 중국 사람들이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순정 티맵 말고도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통해서 핸드폰에 있는 카카오냅이나 다른 내비게이션 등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BYD 앱스토어에 접속을 해서 비와이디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어플, 특히 이제 유튜브 어플이라든지 노래방, 인터넷 브라우저, 게임 어플 등을 다운받아서 차량에서 충전 중일 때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즐길거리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 국산차와 좀 차별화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밌는 거는 제가 지난번 경포대 실주행거리 측정을 하러 다녀오면서 제가 이 씰 같은 차량은 본격적인 스포츠카보다는 지티 성향이 강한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출력이 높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제로백에 얼마나 이렇게 집착을 하면 디스플레이에 제로백을 측정하는 메뉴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평상시에 운전하면서 제로백을 측정할 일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는데, 그만큼 비와이디에서 이 씰이라는 차량의 어떤 그런 성능에 대해서 굉장히 좀 상징적으로 의미를 많이 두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좀 저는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BYD 씰 차량에 대해서 고객님께 출고해드리기 전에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BYD 씰 같은 경우에는 사천만 원대에서는 국산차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된 전기 차량이고요. 특히나 국내 전기차 보조금이 팔십 퍼센트 이상 소진된 현재 비와이디에서는 판매 증진을 위해서 보조금 소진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 고객님께서 씰 차량을 구매하실 경우에는 보조금을 모두 지원해드리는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프로모션 없어지기 전에 고민만 하지 마시고 편하게 빠르게 연락 주셔서 좋은 차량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도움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